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이다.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이 어떠했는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아주 좋았던 세상이다. 그렇게 믿음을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좋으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셨다면 이 세상도 마땅히 좋은 곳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흡족한 곳이었을 것이다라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고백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지금의 세상은 어떤가? 우리가 세상을 보면서 몹시 안타까워하고 가슴 아파합니다. 그 이유는 적어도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세상의 이 모습이 하나님께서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보시면서 좋아하셨던 그 세상과는 다르고 다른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니, 확실히 다르다입니다. 그럼 다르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좋을 수도 있고 하나는 나쁠 수도 있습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하나님께서 보셨던, 그래서 좋아하셨던 세상과는 다르다라면 당연히 이 세상이 하나님이 지으셨을 때보다도 좋아졌다라고 생각하는 이는 아무도 없을 겁니다. 하나님이 지으셨을 때보다도 나빠졌고 앞으로도 계속 나빠지겠구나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바라보는 세상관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셨던 그 아름답고 좋은 상태를 보존하지 못한 채 인류는, 인간들은 때로는 발전이라는 이름으로, 때로는 개발이라는 이름으로, 때로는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마음대로 훼손하면서 그것을 망쳐왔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에 이 세상을 보존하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세상을 유지해야 될 책임이 있는, 아까 우리 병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셨던 것처럼 청지기의 책임을 맡은 그리스도인들까지도 이 세상이 훼손되는 일에 일조를 했다는 겁니다. 아니, 일조했을 뿐만 아니라 어떤 때에는 앞장서서 그 일을 수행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럴 경우에는 성경을 인용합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그리고 이 세상에 내가 만들어준 모든 생물들을 너희가 다스려라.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려라. 이런 말씀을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해석을 하고, 아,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 자연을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 마음대로 이 자연을 가꾸든지 훼손하든지 우리의 이익에 맞게 우리의 편리에 맞게 그렇게 만들라는 거구나 하고서 성경 말씀이 자연을 훼손하고 자연을 망가뜨리는 그런 인간의 삶에 일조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더 이상 인류는 그렇지 않다 하는 외침에 귀를 기울이게 되었습니다. 아니다. 더 이상 이렇게 자연을 훼손하는 쪽으로 간다면 이것이 경제적으로 지금 잠시 동안은 우리에게 이익이 되는 일일지 모르지만 먼 미래를 향해서 볼 때, 그리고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처음에 지으셨던 그 세상과 비교해 볼 때 우리는 아주 잘못하고 있는 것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 길로 나아가다가는 우리 모두는 멸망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을 이제 비로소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비로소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변에서 그리스도인들을 중심으로 하고 때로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이 땅을 사랑하고 이 땅을 보존해야지만 우리의 미래가 있다, 우리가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이 세상을 지키고 보존하여야 한다는 새로운 운동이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이 땅을 훼손시켜서는 안 된다. 이 땅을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또는 개발한다는 이유하에 인간 마음대로 이 땅의 모습을 바꾸어 놓아서는 안 된다 하는 그런 움직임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지난 대통령 때인가요? 사대강이라는 것을 하면서 뭐 대운하도 만들고 뭐 이 땅을 조직적으로 효율적으로 개발하기 위해서 사대강을 개발한다 하는 그런 사업들이 있었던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합니다. 일부는 찬성을 했고 일부는 반대를 했는데, 뭐 찬성하는 사람들의 다분히 그렇게 하면은 경제적으로 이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이 그들의 논리일 것이고, 때로는 그렇게 함으로써 자연이 더 아름다워진다라는 논리까지 있었는데 그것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고, 반대하는 쪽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러면 그것은 자연이 훼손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느 쪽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자연은 자연 그대로 두어야 한다는 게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강이 지금 굽이굽이 흐르고 있는 강을 굽이굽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 유속도 달라지고 퇴적되는 양도 달라지고 뭐 여러 가지 불편하니까 강을 일자로 만들자. 다 쳐버려서 지금까지는 굽이굽이 흐르고 있는 강을 그냥 일자로 만들어버리고 옆에다가 일부러 사람이 조경을 하고, 그리고 자전거길도 만들고 산책로도 만들고 중간중간에 놀이터도 만들자. 만들어 놓으니까 어떻습니까? 좋은 것 같아요. 좋아요, 사실. 이렇게 한강을 지나가도 옛날하고 달리 한강 옆에 어, 차를 타고 운전하면서 가면 한강이 참 아름답다 하는 생각을 많이 하고 참 정비가 잘 되어 있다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 중간중간에 한강 공원들도 있어가지고 한강 가까이까지 가서 자전거도 탈 수 있고 뭐 편하게 쉴 수도 있고 어, 가족들하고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도 많이 있어서 참 좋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굽이굽이 흐르고 있는 강을 똑바로 일직선으로 흐르게 만들어서 그런 여러 가지 조경 사업을 하는 것이 그래서 국토를 그렇게 완전히 바꿔놓는 것이 과연 우리의 미래에 도움이 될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는 그럴까라고 우리가 의문을 제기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굽이굽이 흐르면 굽이굽이 흐르는 대로 나름대로 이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굽이굽이 흐르기 때문에 우리에게 좋은 점이 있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정비가 잘 돼서 좋지만 미국에 가면은 그 뉴욕하고 뉴저지 사이에 조지 워싱턴 브릿지라는 다리가 있고 그 다리 밑으로 강이 하나 흐릅니다. 허드슨 강이라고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허슨 강이라고 얘기하는 강이 흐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제 뭐 강이 우리 한강보다도 좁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니까. 그리고 옆이 강변 같은 게 있는데 거기는요 전혀 전혀 이 사람들이 손을 안 대요. 그래가지고 거기 내려갈 수가 없어요. 내려가지도 못하게 다 막아놓습니다. 다 막아놓고 중간에만 길 하나 내놓고 내려가서 잠깐 동안 쉴 수 있는 데 있고 나머지는 그냥 손을 안 댑니다. 그냥 지나가다 보면 너무 황폐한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너무 정리가 안 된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오히려 강을 살리는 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또 그렇게 놔둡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아니다, 똑바로 만들어가지고서 여기를 사람의 손을 인공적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아주 보기 좋게 개발하는 것이 좋은 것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또 그렇게 만듭니다. 어느 쪽이 좋을지는 정말 세월이 흘러가 봐야 알겠지만, 그러나 상식적으로 우리가 생각한다면 자연이라는 말 그대로가 스스로 자 그럴 연 아닙니까? 자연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게 스스로 있는 그런 모습 그대로 두는 것, 그렇게 있는 것들을 보통 우리가 자연이라고 이야기한다면, 이런 무분별한 개발이라든지 성장이라든지 때로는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경제적인 어떤 이익이라든지 하는 것들이 반드시 이런 일들을 정당화시켜주는 것은 아니겠, 아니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요즘 많이 우리가 듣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기후변화라는 이야기입니다. 흔히 얘기하는 지구온난화 현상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지구온난화 현상이 일어나고 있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지구의 온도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간다고 합니다. 여러분 한번 가정해 보세요. 지구의 온도가 삼십 년 전보다도 만약에 일 도가 올라갔다. 일 도? 일 도 올라갔을까? 간 거 가지고 뭘 이렇게 난리치겠는가 하겠지만요. 우리가 예를 들면은 아, 오늘은 영상 십팔 도입니다. 내일은 영상 십구 도입니다. 그럼 별로 차이를 못 느낍니다. 그런데 지구 전체 온도가 일 도가 올라가려면 그 지구라는 그 큰 덩어리를 일 도 올리기 위해서는 얼마나 불을 많이 떼야 할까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생각할 수 없는 양의 불을 떼야지만 지구의 온도가 일 도가 올라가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지구의 온도가 일 도 올라갔다는 얘기는 지구가 그만큼 이전보다도 훨씬 더 뜨거워져 있다는 겁니다.
뭐 지구가 뜨거워져 있는 게 좋지 않은 거야? 따뜻하니까 추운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따뜻하니까 좋지 않은 거야? 근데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죠. 아주 쉽게 얘기하면 지구가 따뜻해지면 북극에 있는 빙하들, 얼음들이 녹습니다. 그래서 녹아가지고 밑으로 내려오면은 밑에는 범람합니다. 지구가 따뜻해져가지고 북쪽에 있는 얼음들이 녹고 거기 기후가 따뜻해지면은 지금 현재 그 기후에 맞춰서 살고 있는 생물들이 멸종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온 다큐멘터리 중에 하나가 북극곰의 눈물 같은 거, 뭐 그런 게 나오지 않습니까? 이 지구온난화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런 기후변화에 대한 이야기부터 우리가 당장 느끼고 있는 미세먼지. 미세먼지 때문에 아무것도 못합니다. 한국에서는. 날마다 미세먼지 경보를 보기에 바쁩니다. 그래서 하루 좀 미세먼지가 없다는 날 기다리는데 그런 날 없습니다. 그런 날 기다리고 뭘 해야지 했다가는 아무것도 못할 그런 지경이 됩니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일에서부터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쓰레기 재활용의 문제에 이르기까지, 아 이것은 어떻게 버려야 되나, 이거 저것은 또 어떻게 버려야 하는가 하는 문제에 이르기까지 이런 지구가 당면하고 있는 위기를 극복하려는 여러 가지 노력들이 우리 삶의 전 영역에서 일어나고 있고 또 그런 일들을 위한 실천 방안들이 여러 곳에서 논의되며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제는 사람들이 깨달아 나옵니다. 이대로 두어서는 안 되겠다. 이대로 가서는 안 되겠다. 우리 세대뿐만 아니라 우리 세대까지야 어떻게 버티고 살겠지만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손들이 살 세대, 또 그 자손들이 살 세대에는 도저히 지구가 살 수 없는 땅이 될지도 모르겠다. 그러면 나 있을 때만, 나 살아있을 때만 괜찮다고 해서 그냥 이대로 가만히 무분별하게 지구를 망칠 것인가 하는 데 대한 자각이 일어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시편 백사십칠 편에 있는 오늘의 본문은 이 땅의 모든 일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고 섭리하시는 분이다. 그 하나님은 이 땅에 있는 온 피조물을 만드신 하나님이고 또 그 피조물을 살리시는 하나님이다. 그런 하나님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시는가? 이 땅의 모든 일에 관여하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심지어는 우리는 할 수 없는, 당연하죠. 우리는 할 수 없는 자연의 현상까지도, 지금은 뭐 그것을 과학으로 설명할 수 있겠지만 어쨌든 그런 과학의 현상까지도 우리는 어떻게 고백하느냐? 하나님께서 섭리하시고 하나님께서 관여하고 계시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의 생물들을 위하여 농사를 위해서 이 땅에 비를 준비하시고 그래서 비를 내려주셔서 산에는 풀이 자라게 하시고 우리들의 논과 밭에는 곡식이 자라게 하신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겁니다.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까지도 먹을 것을 준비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 분이 계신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믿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돌아가는 모든 일들이 그 생물들의 노력이나 또는 생물들의 힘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 시인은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로 인하여서 우리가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노래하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라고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왜 우리가 감사해야 하고 왜 우리가 찬양해야 하며 찬양의 내용은 과연 무엇이 되어야만 하는가? 그것은 당연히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대로 이 땅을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바로 우리가 찬양하여야 할 내용이며 우리가 찬양해야 해야 할 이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만물 속에서 역사하십니다. 그 가운데서 지금 우리 인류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이렇게 비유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큰 저택을 지으셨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저택을 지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너희들 여기서 살면서 이 저택을 잘 보존해라. 이 저택을 잘 관리해라. 이렇게 우리에게 부탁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 안에 살아가고 있는 인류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온 세계, 이 피조물들을 잘 보존하고 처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으셨던 그 상태대로 지켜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저택에 들어가 봤습니다. 여기 보니까 아주 좋은 재료 타일로 된 이태리제 대리석이 있습니다. 이거 뭐 여기 있어봤자 소용없어. 깨가지고 나가다 팔아버립니다. 가보니까 금으로 된 수도꼭지가 있습니다. 아니 뭐 수도꼭지가 금이 뭐가 필요해. 당장 돈 필요한데 금으로 된 수도꼭지 빼서 가지고서 내다 팔고서 우리 잘 먹고 잘 살겠다 하고서 자꾸 집을 훼손시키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세상을 보존해야 될 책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렇지 못한 우리 인류를 향해서 주는 말씀이 바로 시편 백사십칠 편입니다. 하나님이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고 하나님이 비를 준비하시고 하나님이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고 심지어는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까지 먹을 것을 준비하시면서 이 세상의 만물을 섭리하시고 그렇게 사랑하시는데 너희들은 과연 이 세상의 만물에 대해서, 이 피조물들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그렇게 시편 백사십칠 편이 우리를 꾸짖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무엇을 하여야만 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우리는 먼저 이 모든 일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온 만물을 섭리하시고 우리에게 이 온 피조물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며 찬양하고 예배하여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땅을 되살리고 이 땅을 회복하고 이 땅을 보존하려는 우리의 노력은 직접 나가서 기후의 변화를 막는다든지 미세먼지를 없앤다든지 하는 일에 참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그것보다도 먼저 해야 될 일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엿새 동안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이레째 되는 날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안식하셨습니다. 쉼을 주셨습니다. 그 쉼이 우리에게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세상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를 노래하는 우리의 모습은 바로 하나님께 예배하는 가운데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부터 이 세상을 사랑하고 이 세상에 하나님께서 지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보존하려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노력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 시인 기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느니라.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사람들이 모여서 이 땅을 사랑하고 이 땅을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세상으로 만들려는 아름다운 마음들을 가지고 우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할 때, 그때 우리는 비로소 이 세상을 회복하고 고치는 일에 함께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이 땅을 사랑하며 사랑하는 사람들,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면서 사는 사람들을 기뻐하신다. 이렇게 시편 백사십칠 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 아, 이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는 강한 사람들, 스스로 지혜 있다고 생각하면서 만물을 지배하고 통치하면서 마음대로 세상을 훼손시키는 그런 사람들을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다른 말로 하면 사람들이 자기들이 지혜롭다고 하면서 자기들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이 지으신 세상을 망가뜨리는 그런 사람들을 결코 기뻐하지 않으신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사람들, 그런 자들을 기뻐하시며 그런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일하시고 이 땅을 회복시키도록 도와주신다. 그렇게 성서는 우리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이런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러한 일들은 그렇지, 하나님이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을 우리가 보존하고 그 세상을 가꾸는 것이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지 라고 생각하면서도 막상 그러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하면 아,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이런 일들은 어떤 정치하는 사람들이 정책적인 차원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지, 내가 미세문제, 미세먼지를 없애기 위해서 과연 무엇을 할까? 차를 좀 덜 타고 다녀야 되나? 고등어를 구워 먹지 말아야 되나? 뭐 이런 고민을 하게 만듭니다. 내가 기후변화를 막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될까? 고기를 먹지 말아야 되나? 아, 고기 먹지 않는 게 기후변화 막는 거죠? 아세요? 아, 모르세요? 고기를 먹으려면 뭐가 필요합니까? 고가, 고기가 필요하죠. 고기가. 고기를 먹으려면 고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소를 길러야 돼요. 근데 소를 많이 기르고 방목을 하지 않고 막 기를수록 소가 뿜어내는 가스들이 있습니다. 가스들. 그게 씨오투예요. 이산화탄소예요. 그게 올라가면서 지구를 둘러쌉니다. 그래서 온실 효과를 만듭니다. 비닐하우스 이펙트라고 그러죠. 우리가 비닐하우스 효과를 만듭니다. 소의 트림과 소의 배설 가스가 그런 것들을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지구가 온난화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지구 온난화를 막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vegetarian, 채식주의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동물들에게서 나오는 가스들이 지구 온난화를 만드는데 아주 큰 영향을 끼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걸 고민합니다. 기후변화는 너무 큰 일 같아. 큰 내가 하기에는 좀 어려운 일 같아. 그거는 뭐 좀 나라들이 모여서 해야지. 그래서 세계 여러 나라들이 모여서 회의도 하고 뭐 도쿄 의정서라는 것도 만들어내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사람들이 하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화석 연료를 줄이자. 화석, 쉽게 말하면 석탄, 석유로 된 연료를 줄이자 하는 겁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 다 사인하고 그러면 언제부터 점차적으로, 왜냐하면 지금 그것이 산업에 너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갑자기 다 없앨 수가 없으니까 그럼 경제가 다 없어지고 거기서 종사하는 사람들이 다 살 길이 없어집니다. 문제가 되는데 없애자. 그래서 세계연합 그럼 점차적으로 우리가 없앱시다. 그래서 서로 약속을 하고 사인을 했는데 제일 그 사인을 제일 먼저 어긴 나라가 제일 큰 나라입니다. 제일 큰 나라. 그 나라에서는 사인 다 해놓고 조금 있다가 자기 맘에 안 들면 나 안 할래. 그냥 거기서 나올래. 나오니까 이제 또 자꾸 세계에서는 지금 문제가 됩니다.
그런데 막상 그 큰 사람들이 할 일인데 우리가 할 일은 뭐가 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주 작은 일부터, 아니 작은 우리의 마음에서부터 모든 변화는 시작된다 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입니다. 아주 작은 일부터 변화가 일어나는 시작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의 작은 노력, 나의 조그만 노력으로부터 내가 정말로 자연을 보존하고, 아, 이 땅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아름다운 세상으로 그런 모습을 간직하기 위해서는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라고 고민하며 조금 불편하더라도 조금 싫더라도 그 일에 함께 참여하는 마음을 갖고 함께 참여할 때, 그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던 그 세상으로 우리는 회복시키는 일에 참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디서부터 시작됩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만물을 지으셨다 하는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고백으로부터 시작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만물을 섭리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믿음으로부터 우리의 신앙은 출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신앙은 그런 이 세상을 과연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 세상에서 걸어야 할 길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자연까지도 함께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 땅을 살리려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사람들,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